과연 나라면 이런 일 생길 때 어떻게 할까? 또 친구에게 어떤 조언을 해줄까? 아, 여러분께서도 사연 속의 주인공이 돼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입니다. 한국인 심리학 콘서트 괜찮아 괜찮아. 또 이 시간을 위해서 도움 말씀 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가정경영연구소의 강학중 소장님, 그리고 나우미 가족문화연구원의 김숙기 원장님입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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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이 두 분은 새해 어떻게 뭐 소망들 같은 것도 좀 많이 생각을 좀 하셨어요?
예, 작년 연말에 집사람하고 회의를 많이 했습니다.
아, 회의를 좀 많이 하셨어요?
저는 신년에 아, 예, 회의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이게 회의 쪽으로 가시는군요.
<laughs>
아, 저는 아내랑 사랑하기도 바빠서 회의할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네.
와,
자, 오늘도 아, 저희에게 이제 사연이 좀 있는데요. 아, 정말 이게 머리 아픈 사연입니다. 오늘 사연이. 이 오십 대 초반의 주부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 이 사연 좀 들어주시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 해답을 좀 오늘도 잘 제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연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아들은 전문대학 졸업했지만 취업이 되지 않았고요. 계속 아르바이트만 전전하다가 얼마 전부터 다시 취업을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저희 집이 요즘 형편이 너무, 아, 좋지 않기 때문에 아들은 제대 후에 아르바이트를 해서 자기 용돈과 책값 등을 벌어가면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문제는요, 아들 방이 쓰레기장이라는 겁니다. 일주일 전에 먹은 컵라면 그릇, 뭐 그 안에 음식물들 말라 비틀어져 있고요. 과자 봉지, 우유팩, 도대체 뭐 언제 건지도 모를 만큼 아주 지저분하게 그대로, 어, 냄새도 막 나는 채 있습니다. 어제 입은 옷도 그저께 입은 속옷도 그대로 그냥 뭐 침대고 방바닥이고 다 내팽개쳐져 있습니다. 물론 책이나 가방 그리고 개인적인 물품들도 아주 심하게 어질러져 있어서 이거 하나 찾으려면 한참 뒤져야 될 정도로 아주 많이 쌓여 있고요. 이 직장에서 돌아와서 아주 피곤한 몸으로 아들 방문을 열면 매번 이런 모습이 보이니까 아, 얼마 전엔 저도 이성을 잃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아니 도대체 몇 살인데 아직도 이렇게 자기 걸 치우지 못하고 이 쓰레기 더미로 만드냐, 이렇게 아, 하면서 아들을 좀 때렸습니다. 저희 집은 한부모 가정이에요. 어, 아들이 중학교 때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남편과 이혼한 후에 저는 혼자 벌어서 아들을 키우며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제가 밤늦게 들어온 날이 많아서 아들은 혼자 밥을 먹는 날이 또 당연히 많았고요. 제가 오기 전에 밥 먹고 티비 보다가 쓰러져 있는 아들, 자기 방에 눕히고 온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어, 둘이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열심히 일한 겁니다. 아, 그래서 다세대 방 두 칸짜리 작은 집도 하나 마련을 했고요. 이제 아들 취직만 하면 딱 좋겠는데 저러다가 정말 티비 속에 나오는 그 왜 쓰레기 더미 속에 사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처럼 되는 거 아닌지 굉장히 걱정이고요. 또 도대체 왜 자기 방을 저렇게 치우지 않고 쓰레기 더미 속에서 먹고 자고 하는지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 스물여섯 살이나 된 청년이 말이죠. 예전에 저희 부부가 사이가 안 좋고 경제적으로도 힘드니까 자주 다퉜고 아들이 아빠한테 맞은 것도 꽤 됩니다. 하지만 이건 다 오래전 일이고요. 최근에는 이렇게 치우지 못하는 거 외에도 아르바이트하면서 자기 용돈도 벌고 제가 아이를 혼낼 일도 없었는데 도대체 왜 이런지를 모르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저분하게 생활한 지는 한, 음, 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아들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네, 두 분 자제분들은 방 청소 잘합니까?
자제분이 아니라 제가 방 청소를 잘 못하는데 <laughs> 삼십육 년이 지나도 못 치우는 버릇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뭐 사연을 보면 조금 심한 것 같긴 한데, 그죠?
아, 우리 저, 네. 네.
쓰레기 더미 속에서 지내는 것처럼 정말 심각할 건가 하는 생각도 잠깐 좀 들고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원장님은 어떻게 자제분들?
저 우리 딸이 이래요.
아, 그래요?
딸 얘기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우리 원장님 정말 너무 든든한 게 항상 어, 모든 사연들이 이렇게 주변에 있으셔서, 어, 너무 아주 든든합니다.
예. 예.
자, 일단 뭐, 어, 그러면 이 두 분의 또 현명한 해결 방법들 한번 이따 들어보도록 하고요. 먼저, 어, 시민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곽지연 리포터가 시민들의 목소리 담아왔거든요. 함께 들어보시죠.
이 아이가 상처가 있는 아이고 지금 이십 대고 취업도 되지 않고 여러 가지로 상황이 극에 달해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냥 어릴 적에 이런 아빠한테 받았던 상처가 지금 여러 가지로 한꺼번에 같이 오는 것 같아요. 상처 치유 먼저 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어지러 놓고 하는 거는 그 원인만 밝혀지면 해결이 가능한 문제라고 보기 때문에 심리상담가를 찾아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들이 좀 불쌍하게 느껴졌어요. 아빠한테 뭐 맞았다는 얘기도 들리고 또 이혼도 하고 했으니까 요때 상처가 지금 계속 점점 더 쌓여 있어서 그런 것 같으니까 이 상처를 빨리 치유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아들의 입장이 어떨지도 일단은 궁금한데 진지하게 대화를 한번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지른다는 거에 대한 나름의 스트레스 해소가 아닐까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기 어떤 욕구에 대한 어떤 표현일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야단하거나 다그치는 것보다는 이해하는 입장에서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어, 남일 같지가 않고요. 답답하고 이게 일 년 넘게 오랜 시간 지켜보신 상황이니까 이게 아들이 대화를 시도를 할 거란 상황이 좀 쉽지는 않을 텐데요. 취업보다도 이제 학교는 졸업했는데 그게 자기랑 전공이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뭔가 좋아하거나 다른 데 관심을 돌릴 만한 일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데 새로운 걸 한번 배우면 좋은데 방 안에만 있으면 아무래도 사람 만날 수가 없잖아요. 이러다가 또 괜히 인터넷이나 게임 같은 걸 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좋은 멘토나 이렇게 좋은 선배가 있으면 딱 좋긴 한데 부모 외에 다른 분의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나이가 스물여섯 정도 됐으면 어렸을 때 상처 때문에 방을 이렇게 지저분하게 할 것 같진 않고 과거의 일보다는 최근 일 년 정도에 이렇게 됐다는 거 보니까 그 취업되지 않고 뭔가 풀리지 않는 마음 때문에 방도 치우고 싶지 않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서 좀 시간을 주고 취업도 되고 하면 자연스럽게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민분들의 진단도 있었고요. 근데 이제 저는 혹시 너무 우리 저 어머니께서 아들의 상황을 심각하게 보시는 건 아닌가. 왜냐면 제 방도 꽤 쓰레기장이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 방에도, 어, 방바닥이 안 보였어요, 늘. 방바닥이 없이 늘 그 위엔 뭐 옷이 됐든 뭐 가방이 됐든 책이 됐든 뭐가 하여튼 늘 쌓여 있었고, 하여튼 거기에 이제 침대 위에 그냥 이렇게 제 몸만 하나 이렇게 잘 누일 정도 공간? 요 정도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래서 너무, 어, 좀 심각하게 보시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어머님이 굉장히 깔끔하고 아주 정리정돈을 잘하시는 분이신지 아니면 이 어머님도 어, 사실은 이제 본인도 힘들고 나도 이 여력이 없어서 잘 하기가 어려운데 아들이 이러니까 내 마음이 이제 더 답답한 건지 그 부분도 좀 필요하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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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은 지금 이제 제가 궁금한 게 최근 일 년에 이랬다라는 건지 아니면 과거에는 그럼 어땠는가를 또 살펴보셔야 되는데 그거에 따라서 사실은 조금 다른 판단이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과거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습관이 어린 시절에 이 정리정돈하는 습관 사실은 이게 이제 습관적으로 좀 배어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음. 뭐, 그럴 수 있죠. 예, 예.
제가 아까 저희 딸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어린 시절의 습관을 제대로 제가 안 가르쳐 주는 게 많아요.
<laughs>
왜냐하면 걔도 할 얘기가 많아요.
예.
엄마한테.
네, 네.
근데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살펴보면 두 종류예요.
네.
양육자가. 양육자가 예를 들면 지나치게 깔끔해가지고 거, 그거에 대한 약간 강박증?
음. 네.
어떻게 막 과자 부스러기도 흘리면 안 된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하다가 자기가 어느 정도 힘이 생기고 자유로워졌을 때 그냥 요걸 좀 놓게 되는 그런 게 있고요.
음. 음.
아니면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부모님도 사실은 정리정돈이 잘 안 되시는 집에서 이제 성장을 했을 경우에는 사실은 정리정돈에 대한 개념 자체가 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음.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다가 어린 시절 상처가 있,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사실은 조금 집안에 혼자 있었을 확률이 높고요. 왜냐하면 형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음.
아들 한 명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면 엄, 엄마하고 아빠는 또 이혼을 했고 엄마는 밖에 나가서 밤늦게까지 일을 했어요.
음.
그러면 그 어린아이가 집에서 개념 있게 뭔가를 정리정돈하고 청소하고 하나, 한다라는 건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죠. 예.
왜냐하면 무섭고 두려움으로부터 자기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크지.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러기 때문에 저는 조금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좀 다르게 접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외로우니까 이제 티비나 보고, 혹은 뭐 컴퓨터나 하고 막 그랬겠죠.
그렇죠.
예.
정리정돈이나 깔끔한 것에 대한 기준의 차이일 수도 있고요.
음.
다른 건 뭐 대체로 이해가 되는데 일주일 전에 먹은 컵라면 그릇, 음식물이 그 안에 말라 비틀어져 있다는 건 조금 그냥 그 부분은 좀 걸리긴 한데 똑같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어머니의 마음이 편안하고 생활 자체가 즐겁고 삶에 활력소가 있으면 넘어갈 문제도 본인도 지금 지쳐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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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딱 들어갔을 때 반기는 남편도 없고 가족도 없고 그죠?
네. 음.
피곤해 죽겠는데 아들 방문을 열어보면 그런 것들이 확 올라올지도 모르죠. 그래서 전 당분간 오히려 물론 이제 원인을 한번 따져봐야 되겠지만 뭐 해결책 중에 하나로 당분간 아들 방문을 안 열어보는 것도 좀 문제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아, 하나 방법이.
해결 방법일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네.
그걸 자꾸 눈으로 확인하고 그래서 그걸 들추지를 말고, 그리고 지금 아들이 스물여섯 살인데 스물여섯 살 아들을 아무리 이성을 잃었다고 하더라도 때리는 건 대단히 잘못된 것 같고요.
네. 아. 네. 아이고, 그건 정말 잘못된 거죠. 예.
안 그래도 아버지한테 맞았던 그 아픈 기억이 있는 아이인데, 그러니까 전후 사정은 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정말 나한테 손댄 것만큼은 엄마가 백 번 잘못한 것 같다.
네. 네. 음.
그 부분은 사과하셔야죠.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 방이 쓰레기장이라고 하시는데, 어, 이 쓰레기장에서 이제 살아본 사람들은 압니다. 어, 귀신같이 물건들 잘 찾아요. 이렇게 좀 <laughs> 굉장히 카오스적인 상황이지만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잘 찾아요. 필요한 거는.
아, 그런데요.
네. 네.
사실은 이제 정리를 좀 못하는 사람들이 물건이 정해진 장소에 두는 게 아니라 일단 자유롭게 놓은 다음에요.
네. 네.
그 장소를 기억을 못합니다.
아, 그래요?
대부분. 그래서 대부분은 위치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내가 어디다 뒀더라 해가지고 어수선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 저는 엄마가 한번 정리해 주시면 그때부터 못 찾겠더라고요. 제가 <laughs> 어지러 놓은 건 잘 찾는데, 예, 그래서 한번 누가 엄마가 이렇게 딱 정리해 주시면 갑자기 있던 데 없고 막 이렇게 되면, 아, 저, 그러면 좀 힘들더라고요.
그런 경향도 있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저도 저희 아버지께서, 저는 아, 아버지가 이제 그, 어, 이제 돌아가셨는데 어린 시절부터 저희한테 너무나 많은 정리정돈이 아니에요.
네. 네. 아, 정리정돈을.
제자리, 제자리.
아, 제자리.
이거를 저희 항상 야단 맞고 컸거든요.
아, 아, 그런 집도 있지.
그것 때문에.
예.
제자리에다 뒀냐 안 뒀냐를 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불이 나가도, 그땐 불이 나갈 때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 시절에.
아, 정전 많았죠. 예.
네.
아, 정확히 찾으시는군요.
예, 왜냐하면 어디에 뭐가 있다라는 거를 알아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게 저희 아버지의 가르침이셨어요.
어,
그래서 가족들이 사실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정리정돈을 잘하는 가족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또 손을 놓은 가족이 있는데 저도 좀 손을 놓는 케이스였기 때문에 저도 잘한다고 볼 수는 없죠.
아, 네. 아, 그럴 수도 있군요.
그렇지만 제 머릿속에는 어, 정리정돈을 잘해야 된다라는 강박적인 어떤 사고는 있고 현실은 따라주지 않으니까 어떨 때는 저도 제가 아, 이게 잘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잘 이게 습관이 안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할 때가 많거든요.
음, 음, 네네. 네. 음, 음. 그, 저는 이제 스물여섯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일 년 전부터 좀 아주 심해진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제가 나이랑 이렇게 따져보니까 아마 한 스물, 뭐 한, 한두 살 요 정도쯤에 아마 군대를 갔을 거고, 한 세네 살 뭐 요쯤에 아마 이제, 아, 제대를 했을 테니까, 그때 당시에 뭐 이렇게 군대에서 약간 좀 정리하던 이런 습관들이 한, 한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지속되다가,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놔버린 것 같고, 원래는 아마 정리를 잘 안 하는 것이 청소년기부터 이렇게 형성은 됐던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군대에 있을 때랑 그 제대한 잠깐 정도가 조금 상황이 좋아진 것처럼 보였던 게 아닌가.
예.
아, 이런 생각이 좀 살짝 들긴 합니다.
지나치게 깔끔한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정리정돈은 필요하죠.
네. 음.
정리정돈이 제대로 잘 안 되면 삶 자체도 그죠?
네. 정, 정리가 안 돼요.
조금 좀 엉켜 있을 수 있고요. 그걸 저희 집사람이 <laughs> 걱정을 합니다만은.
네.
그래서 이 문제를 자꾸 엄마가 뭐라고 그러진 말고 본인도 사실 치우고 싶은데 잘 정리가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오히려 엄마가 어떻게 도와줄까.
네. 음. 음. 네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를 보면 집에 손님이면 항상 치우게 돼요. 그러니까 이 아들 입장에서 보면 별로 치울 이유가 없죠.
아.
안 치워도 별 문제가 없었고.
음.
그래서 정리정돈하는 그 습관도 어머님이 계속 나무라거나 그것 때문에 그죠?
네. 네.
손찌검을 하는 쪽보다는 너도 잘 안 될 때가 있을 땐 어떻게 하면 좀 도와줄까?
음.
아니면 뭐 청소하는 횟수를 조금 정해놓고 잘 치웠던, 잘 치운 그 방을 엄마한테 보여주는 기회를 그죠?
네. 음.
주는 것도 방법이고 너무 정리정돈에 초점을 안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네. 음.
네, 저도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최근 일 년 정도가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어, 이 아이의 심리 상태, 자녀의 좀 우울, 우울증, 그러니까는 우울 증세라든지 좀 무기력한 부분을 조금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요거를 바라보는 양육자의 태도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어머님이 스물여섯 먹은 아들을 너무나 잘못된 시-, 시선, 너 잘못됐다, 너 그렇게 해가지고 인생 어떻게 살래 이러면서 너무 화를 내실 게 아니고, 저는 그러니까는 잘못됐을 때 벌을 주는 방법보다 잘했을 때 칭찬해주는 방법을 쓰셔야 돼요.
네. 네. 음. 네네. 음. 네. 음. 음. 네. 칭찬하는. 음.
특히나 이 아들한테는 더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하나씩 함께 해주면서 어, 어머 이건 네가 이렇게 잘 치웠네 이러면서 이제 그 부분을 좀 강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음.
이 사연을 읽어보면요, 어머니의 불안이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티비 화면을 보면 뭐 요즘 뭐 소위 저장강박증이라는 뭐 심한 경우 있잖아요.
아.
막 손톱, 발톱, 심지어는 막 배설물까지도 안 버리는 사람들, 막 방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온통 막 악취와 벌레가 있고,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에서 나와서 청소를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을 자꾸 보고 우리 아들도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쪽으로 지나치게 결부시켜버리면 엄마의 불안이 그대로 아이한테 투사가 되는 거죠.
네네네네. 아, 쓰레기. 예. 예. 아, 네.
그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혹시 그 지금 이 어머니께서 걱정하시는 게 애, 애를 내가 너무 오랫동안 그러니까 저 일하느라고 방치를 해서 애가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 어릴 때 아빠한테 많이 맞아서 이렇게 된 건지를 약간 어, 고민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혹시 이 두 가지 방치 혹은 뭐 폭력이 이런 뭐 치우지 않는 것과 연관이 있을 수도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수동적이 돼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선은 매를 맞고, 그러니까 폭력에 길들여졌다든지 어떤 두려움, 무서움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는 내부에 대한 열망이라기보다는 외부의 강압적인 어떤 거에 대한 수동적인 태도를 보이거든요.
아, 네네네. 아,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눈치 보게 되고 시키는 것만 겨우 하게 되고, 그러니까 스스로의 주도적인 인생을 살 수가 없다라는 거하고 이게 많이 연결이 됩니다.
음, 네. 아, 그,
예.
군대까지 갔다 온 아들이 뭐 어떤 의미로 보면 신체적으로는 엄마보다 더 우위일 수도 있죠. 그런데도 때렸는데도 반응이 어땠는지 모르면 잘 맞았다면 반드시 바람직한 것도 아니에요.
네. 네. 아,
심하게는 정말 자식한테 맞는 부모도 있거든요. 그걸 어디다 대놓고 참 털어놓기도 어려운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말 폭력만큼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네네. 아, 네네. 어,
그러니까 굉장히 저는 착한 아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다만 이제 지금 심리적인 어떤 해결이 좀 잘 안 되고 지금 뭔가 일이 잘 수월하게 풀어지지 않고 좀 자신만만하고 당당하고 멋진 인생을 좀 살고 싶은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심리적인 상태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고, 그다음에 이제 물건을 버리지 못하거나 정리정돈이 안 되는 사람들의 심리 상태도 불안 때문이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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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언젠가는 필요할지도 몰라. 어, 그리고 어, 또 나와 함께 있던 이런 어떤 그 사연이 있는 물건이야.
음,
이 생각을 한다라는 건 뭐냐면 필요할 때 내가 구하지 못할까 봐.
음,
그래서 이제 그걸 좀 저장을 해놓는 부분들이 있고 또 과거의 기억으로부터 잊혀질까 봐 불안한 심리도 있어요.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어, 미래에 대해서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어떻게 보면 미래를 대비하는 거고요.
네.
과거의 추억이나 회상에 자꾸 잠기는 거는 과거에 대한 집착이나 미련으로 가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어떤 심리적인 상태도 좀 잘 좀 해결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아, 아, 있을 수 있군요. 어,
아들의 불안과 뭐 걱정 이런 것도 깔려있겠지만 가장 큰 아들의 지금 고민은 아마 취업일 겁니다. 예, 제대하고 아르바이트로 책값 용돈까지 이제 벌어 쓰는 그 점을 좀 격려를 해주면서 취업을 위해서 엄마가 함께 좀 고민해주고 함께 찾아가는 쪽 얼마나 고민되겠어요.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음, 네. 그쵸.
요즘은 정말 뭐 사 년제 대학 나오고 정말 남들이 얘기하는 소위 뭐 빵빵하다는 스펙 가지고도 취업하기가 힘든데 그런 문제를 좀 같이 고민해주고 얘기를 들어주는 자세로 이 실마리를 좀 푸셨으면 좋겠네요.
음, 네네. 음. 혹시 그 어머니는 어떻습니까? 왜냐면 제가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아들 얘기를 저희가 좀 많이 했는데 어머니도 어, 아마 이혼 이후에 정말 뭐 이렇게 힘들게 살아오면서 상처가 꽤 많이 쌓였을 가능성도 좀 높겠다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 어머니 그러다 보니까 아들한테도 더 이런 뭐 어, 기대라든지 보상심리 혹시 이런 게 있으신 건 아닌가 이런.
그러니까 제가 똑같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어머니의 심리 상태나 상황에 따라서 그 문제를 충분히 넘길 수 있는데도 넘기지 못하고 계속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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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건 이 어머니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그렇죠. 그걸 돌아보시라고요.
음, 네.
이혼하고 혼자서 아들 키우면서 어떤 즐거움이 있는지, 요즘은 무슨 낙으로 사는지, 통상 아들하고 어떤 대화를 나누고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은 좀 있었는지, 이걸 좀 더 돌아보시는 필요가 있죠.
음, 네네네. 아, 음, 돌아보셔야 되는. 네, 네, 네.
삶을 살 때 우리가 행복을 나누고 즐기면서 사는 사람이 있고요.
네. 네.
불행을 견디면서 그거를 이겨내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유형이. 근데 이제 여기 분위기는, 이 가족의 분위기는 단촐하잖아요.
음. 네. 네.
아들하고 엄마예요.
음.
근데 엄마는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아들도 지금 군대 갔다 와서 또 아르바이트해요.
음. 네.
그러니까 이 분위기가, 어, 이 집안에 들어오면 어, 하하호호 하면서 있었던 얘기 같이 하고 뭐 티비도 같이 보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밥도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이런 분위기라기보다는 각자 좀 힘들어서 좀 쪄들어 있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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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솔직히 얘기하면. 그러면 일상이 즐겁고 행복한 부분들이 또 없단 말이에요. 가족이 이러면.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가족 분위기부터 조금 바꾸시는 게 우선이 아닐까.
음.
그래서 아들하고 좀 더 그 아주 긴밀하게 예, 이야기도 좀 들어주면서 또 칭찬해주고 서로 격려해주고 잘한 쪽으로 좀 긍정적으로 좀 봐주십사 하는 당부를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이, 아, 아들 때문에 참 많은 고민, 깊은 고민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아들의 상처도 함께 좀 보듬으면서, 어, 본인이 정말, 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이 본인에 대한 생각도 한번 같이 해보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연을 통해서 이 시대 한국인들의 고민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죠. 한국인 심리학 콘서트 괜찮아 괜찮아. 지금까지 가정경영연구소의 강학중 소장님 그리고 나우미 가족문화연구원의 김숙기 원장님이었습니다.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생코리아.